할렐루야. 새벽 묵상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원주 충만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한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새벽 묵상 시간에는 하나님의 관심은 예배자에게 있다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35절에서 43절의 말씀입니다. 세상에는 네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영적인 소경인 사람, 두 번째는 육적인 소경인 사람, 세 번째는 영적, 육적 다 소경인 사람, 네 번째는 영적으로도 눈이 떠여 있고 육적으로도 눈이 떠여 있는 그런 사람의 부류를 우리가 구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제 나오는 소경 바디매오는 영적 소경에다가 육적인 소경이 된 사람입니다. 그는 원래 맹인이었다고 하고 거지였다고 했습니다. 그는 육적으로 소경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소경이 되어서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고요. 그에게는 구걸하는 거지였어요. 그에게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또한 자존심까지도 이미 다 버려버리고 체면도 없는 그런 상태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좌절하고 실망하는 상태에서 엎드려서 구걸하고 있을 때에 무리들이 지나가는 그런 소리를 오늘 36절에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들을 귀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그런 소리를 들은 것입니다. 복음의 소리를 들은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소리를 들어야 되겠습니까? 세상 소리, 부정적인 그러한 소리, 마귀가 주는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 성령에 의해서 주시는 말씀이 들려져야지 될 것입니다. 들을 귀 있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배고픔에 굶주려 있을 때에 영적인 갈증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갈급한 심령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난한 심령이 되었을 때 어떤 말씀을 하신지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무슨 일이나 이제 도대체 어떤 일인가 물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알아봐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알려고 하고 또한 확실히 알려고 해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이 소경 바디매오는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는 그 말씀을 듣고선, 그 소식을 듣고 그는 그냥 지나가시면 안 되기 때문에 바로 이 기회를 그는 붙들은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그는 소경으로서 태어났지만은 나사렛 예수여, 다윗의 자손 나사렛 예수여 하며 그는 예수님을 지나가는 그런 예수님을 붙들은 것입니다. 마치 삭개오가 뽕나무 위로 올라가서 주님을 만났을 때 그 인생이 달라진 것처럼 이 소경 바디매오도 소리를 쳤습니다. 소리를 칠 때에 방해자들이 생겨났죠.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너 너무나 크다, 시끄럽다, 조용히 해라고 할 때에 이 소경 바디매오는 오히려 더 큰 소리로, 더욱 큰 소리로 그는 나사렛 예수여, 다윗의 자손 나사렛 예수여 하면서 소리를 쳤던 것입니다. 갈급한 심령입니다. 가난한 심령입니다. 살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그를 용기 있는 자로 만들었죠. 그에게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들이 실망뿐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붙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분이 지나가서는 안 됩니다. 그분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분을 만나야 됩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바로 예배요. 하나님을 우리가 이제 만나서 주님을 만났을 때 우리 인생이 달라질 수 있고, 주님을 만났을 때 우리 환경이 달라지고 우리 인간의 모든 생활이 달라질 것입니다. 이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달려왔을 때 네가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할 때에 이 소경 바디매오는 육의 눈이 뜨였고 또한 영의 눈이 뜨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고 오늘 본문 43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정 주님을 만났을 때 바로 우리 인생이 달라질 수 있고 우리 실망과 좌절 속에서 사는 사람들이 소망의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새벽 묵상 한요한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